안녕하세요, 뿔사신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 여기 큐빅테크에서 나온 이제 v-cnc 업그레이드된 어, gv-cnc 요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turning center, machining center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요런 화면이 나와요. 이 기계 이제 좀 조작판, 조작판도 좀 많이 바뀌었죠. v-cnc에 비해서. 그리고 이거는 오늘은 이제 저도 이걸 완벽하게 뭐 마스터한 게 아니라 어, 간단하게 이제 예, 사용법만 어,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기계 설정도 있고, 기계 설정에 보면 뭐 이렇게 두산, 위아, 뭐 센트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산으로 일단 뭐 선택을 한번 하고, 여기 뭐 스트로크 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있고요. 일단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공구 설정, 공구 설정에 보시게 되면 또 이렇게 어 이렇게 씨엔엔지를 사용할 수 있는 홀더 뭐 이런 것도 쭉 나와 있고, 공작물 서-, 설정, 또 뭐 clamping 방법, 그리고 뭐 공작물 길이, 길이하고 지름, 그 다음에 무는, 무는 깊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뭐 원점 설정, 원점 설정은 이제 보통 여기로 하잖아요. 뭐 이렇게 뭐 요런 기능. 어, 환경 설정은 일단 모르겠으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뭐 적용, 확인, 어, 요런 기능, 그 다음에 엔씨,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전체 보기, 뭐 복구, view 방향, 뭐 이렇게 포인트, 마우스 포인트 휠로 확대, 축소 이런 기능도 되고, 그 다음 이제 프로젝트 보면은 이게 여기 내 gv-cnc에 이제 저장되어 있는, 예, 자체적으로 이제 저장되어 있는 이런 뭐 가공 모형들 이렇게 뭐 볼 수 있고요. 미리 보기가 또 나오고요. 이렇게 뭐 삼십 분 열고 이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고, 어, 이걸로 뭐 한번 가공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공, 이거 공작물을, 공작물 이거를 이렇게 바꾸려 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따로 저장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생성하면 공작물이 바뀌었고, 그러면 이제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편집 모드고, 메모리 모드로 가서 그냥 사이클 스타트. 음, 무슨 알람이 걸렸네요. 네, 이렇게 이제 사이클 스타트 하게 되면 이제 또 여기 밑에 가공 화면이 이렇게 따로 나오고요. 일, 지금은 요거 프로그램을 일 차, 이 차 나눠 놨거든요. 공작물을 이렇게 또 회전하게 되면 여기서 다시 사이클 스타트 하면 이제 이 차 부분 이렇게 가공되는 모습을 이렇게 시뮬레이션으로 볼 수 있죠. 이게 또 이렇게 뭐 확대도 되고, 이렇게 뭐 이동도 가능하고, 이것도 확대 축소할 수 있고, 이렇게 가공이 끝나고 나면 이게 이제 치수를 측정도 할 수 있어요. 뭐 수동 모드가 있고 자동 모드가 있는데, 수동 모드로 뭐 포인트 측정 뭐 이렇게 하면 이 데이터, 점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수직 방향 뭐 이런 식으로 수평 방향, 수평 방향 근데 요 위쪽으로 좀 나오면 좋을 건데 이게 좀 약간 안 좋은 것 같아요. 밑으로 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럼 여, 또 연속 측정 수평 방향으로 이렇게 이게 좀 연속으로 찍을 수 있고, 라운드 측정 알이, 모따기 씨이, 사용자 치수 입력은 아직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자동 모드, 자동 측정에서 전체 포인트 선택, 그리고 실행, 여기도 해도 되고 여기 해도 되고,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나오니까 이게 글자가 겹쳐서 좀 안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좀 클릭해야 이렇게 옮길 수 있게 조금 됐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네요. 이렇게 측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예, 설명서 같은 건데 이게 또 약간 기초 이렇게 예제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프로그램 이렇게 뭐 작성하고 단 사이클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구십사, 뭐 나사 사이클 이런 설명과 함께 뭐 예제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엔씨 에디터, 어, 엔씨 편집 모드인데 요게 좀 뭐라 해야 되노, 싱코랑 좀 비슷하죠. 그리고 기능을 잠깐 보면은 엔씨 열기 저장된 파일들 불러오는 거겠죠. 이렇게 복사 뭐, 뭐 이렇게 일단 이런 기능들은 일단 시간이 걸리니까 뭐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글자를 좀 확대하고 뭐 줄일 수 있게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가지고 어, 시뮬레이션으로 이렇게 무슨 문법 오류가 났다는데, 이게 뭔가 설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일 차 아까 비슷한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차 가공되는 모습. 여기서 그냥 여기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가지고 어, 여기서 시뮬레이션 돌려보고 또 뭐 이래 확대 축소 가능하고 뭐 나사 이래 가공이 끝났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이래 점 데이터로 치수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뭐 이런 기능이 있거든요. 여기서 프로그램 작성하고 작성 후에 씨엔씨, 아, 예, gv-cnc 실행해 가지고 그러면 이쪽으로 프로그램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구 뭐 설정하고 이렇게 뭐 지금 오토, 지금 공 스핀들 무슨 또 알람이 떴네요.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제 실전, 완전 실전은 아니지만 실제 이렇게 좀 체크도 해보고 이렇게 지금 뭔가 좀 꼬였는데 뭐 아, 그러니까 약간 초보자 분들이나 뭐 학생분들, 그리고 이제 뭐 씨엔씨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좀 따로 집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분들은 사용하기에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이제 gv-cnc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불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도움말에 뭐 매뉴얼, 매뉴얼은 또 여기 gv-cnc 뭐 설명서 같은 거죠. 매뉴얼, 프로그램 추가 제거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요것만 좀 익히면은 뭐 사용하는 데는 지장, 아무 지장 없게 뭐 사용이 좀 가능할 것 같아요.